안녕하세요. 건물의 신입니다. 최근에 제 수강생들이 낙찰받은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 방향은 다가구 주택 같은 거 이제 경매로 낙찰받기, 그 다음에 아파트 같은 거 이제 단타로 해서 투자금을 불리기, 그리고 제가 에어비앤비, 모텔, 호텔 이런 숙박업 경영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이거 다가구 낙찰 사례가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화면을 좀 켰고요. 네, 여기 이제 사진 한번 보시죠. 여기 2025년 5월에 낙찰을 받은 물건입니다. 얼마 안 된 좀 따끈따끈한 물건이고요. 그리고 여기 용도도 나와 있고, 감정가가 한 10억 6천 정도 되는 거를 한 4억 7,900 정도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건물 자체는 엄청 튼튼하고 좋습니다. 요즘에 이 정도 건물을 지을 거면은 한 15억, 20억 정도 할 거예요. 토지가 100평이고 건물은 260평에 70평 더하면 건물 자체는 한 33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330평 정도의 건물주가 되는데 투자 금액이 5억이 안 된다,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거죠. 이런 건물이 만약에 서울에 있었으면은 한 40억, 50억, 70억 이렇게 됐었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수익률이 좀 잘 나오는 물건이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나머지 사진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층이랑 2층은 상가고요. 나머지는 이제 주택 이렇게 좀 되어 있는데 물건 자체가 엄청 깔끔합니다. 집도 이렇게 내부랑 외부가 다 깔끔하게 꾸며져 있고 월세 시세가 여기가 정말 좋아서 현금 흐름이 좀 잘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평수가 330평 정도 되는 거에 내가 건물주가 된다 하면은 엄청나게 매력적인 거죠.
네, 대표님 사진 보니까 건물이 되게 크고 예쁜데 아까 투자금이 5억 정도 들어간다고 하셨잖아요. 그중에 대출은 어느 정도 받은 걸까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대출 같은 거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낙찰받는 거 기준으로 80% 정도 대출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5억 정도 받았다고 치면 실제로 이제 4억 8천인데 투자금 한 80% 정도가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내 돈 한 1억 이하 한 8, 9천 정도면은 충분히 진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저 같은 사회초년생이나 뭐 대학생 아니면 학생 이렇게 자본이 없고 소득 증명이 잘 안 되는 경우에도 똑같이 80%가 나올까요?
네, 기본적으로 이게 물건 담보 대출 개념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업자 대출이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대출은 80%가 나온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그래서 요즘에 말씀드린 게 컨셉이 두 가지예요. 투자 자금이 1,000만 원 있다, 이런 분들한테는 1,000만 원, 2,000만 원 있으면은 아파트 단타를 먼저 시작을 해라. 4989 있잖아요. 인구수 좀 어느 정도 되는 지역, 그 다음에 세대수 500세대든 1000세대든 되는 지역 해가지고 단타로 해서 내가 투자금 1,000만 원 투자해서 1, 2천 벌려가지고 그런 걸 두세 번 반복해서 1억 정도를 모으거나, 투자 금액이 1억 정도 있거나 그 이상 있는 분들은 이런 물건으로 해가지고 월세 흐름부터 해서 만들 수가 있겠죠. 저는 그래서 요즘에 컨셉을 두 가지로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경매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정보가 있다거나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보니까 엄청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밑에 댓글창에 오픈 채팅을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제가 얼마 전에도 한번 뜬금없이 그 라이브 방송을 한 적도 있고 거기 있는 분들한테는 링크를 드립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달에서 한 두 달 사이에 Q&A나 뭐 질문이나 이런 소통을 좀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좀 좋은 정보를 많이 얻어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제가 뭐 수강생분들이든 여러분들이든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게 있는데 아마 저를 알기 전과 저를 안 이후로 인생이 아마 많이 바뀌실 거예요. 그래서 저와 같이 인생을 바꾸실 분들은 참여를 하시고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5년 후나 10년 후나 똑같습니다. 네, 집에 들어와서 TV 보고 뭐 유튜브 보고 육아하느라 힘들고 회사 일에 바쁘고 다 똑같고요. 뭔가 좀 바뀌길 원하고 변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에 한번 좀 참여하셔가지고 소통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매 성공 사례 말씀해 주셨는데요. 오늘 좋은 이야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